이곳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 다시 대한민국, 다시 구미, 다시 박정희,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 다시 한번 잘 살아보세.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그 정신 이어받아 우리 구미가 다시 한번 도약하는 계기를 만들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훌륭한 선구자 잘 만나서요, 산업화의 제일 전진 기지로 구미로 삼게 되어 젊은이들이 쏟아져 들어와 살고 싶은 도시로, 한동안 표현을 이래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. 자, 힘들다고 주춤할, 주춤해서야 되겠습니까? 힘들다고 주저앉아서야 되겠습니까? 새로운 전기를 맞이해서 다시 구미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의 정신을 이어받아 다시 한번 이렇게 내는 그 일을 지금부터 만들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, 대한민국 화이팅! 구미시 화이팅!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